안녕하세요. 얼핏닥터 신정민 원장입니다. 각각의 직능에서 얼굴 비대칭을 바라보는 관점이 틀리다 보니 치료 방법 또한 천차만별입니다. 이에 대한 제 생각은 지난번 영상 안면비대칭 교정 누구 말이 맞는 걸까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런데 한의사인 제가 실제 진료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하고 있는지는 자세하게 설명을 안 드렸던 것 같아요. 오늘은 안면비대칭 교정 진료에 대한 제 소신과 원칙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두개골 교정, 척추 교정, 골반 교정, 자세 교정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안면비대칭은 전신의 변형과 같이 진행되는 문제로 얼굴뼈만 교정한다던가 피부 연부 조직만 위치를 맞춘다던가 하는 방식으로는 제대로 치료가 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전신의 균형을 고려해 얼굴 위치를 바로 잡아줘야 하고 턱관절 교정을 위한 편차 치료를 진행하면서 두개골 교정과 척추 교정, 골반 교정까지 함께 진행해야 합니다. 이러한 치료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치료 프로세스 안에서 함께 계획되고 진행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제가 두개골과 전신 엑스레이를 보는 이유입니다. 우리 몸은 하나의 폐쇄사슬로 연결되어 있으며 정상적인 보상 능력을 가지고 있다면 턱관절의 비틀림은 어깨 불균형, 또 골반 불균형, 족궁의 불균형으로 연쇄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엑스레이에서 제가 중요하게 보는 부분을 좀 설명드려 볼게요. 첫 번째, 전신 엑스레이 영상에서 정상적인 커브를 회복하고 측만 양상의 척추 라인이 좋아졌는가? 안면 비대칭이 제대로 치료가 되면 척추 구조는 생리적 만곡을 회복해서 S자 라인의 바른 커브를 가지게 되고 정면에서는 일정 방향으로 틀어져 있는 측면 양상의 척추 라인이 좋아지게 됩니다. 두 번째, 골반 위치는 바르게 정렬되고 있는가? 좌우 골반 높이가 다른 경우나 후방경사, 전방경사 되어 있는 골반 형태가 안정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 환추, 축추의 위치는 바르게 변했는가? 환추, 축추는 두개골과 척추의 이음새 역할을 하며 머리를 다양한 방향으로 운동이 일어나게 하는 축이 됩니다. 환추는 축추 위에 고리 모양으로 얹어져 있어서 한 몸처럼 움직입니다. 그래서 축추의 기울어짐을 보고 치료 경과를 확인합니다.
네 번째, 두개골의 좌우 균형은 좋아졌나? 미간의 중심에서 턱끝을 기준으로 턱의 위치가, 그리고 양면 안와의 위치, 비강 내 공기 흐름을 파악합니다. 다섯 번째, 턱관절 하악과두의 위치는 중심위에 가깝게 회복되었는가? 또 에어웨이는 확보되었는가? 이런 관점에서 안면비대칭 교정을 하면 연관되어 있는 기저질환인 턱관절 통증, 턱소리가 좋아지고 두통, 어깨 통증, 항강, 안구 통증 등의 질환들이 반드시 함께 호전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1회 치료는 진행하지 않습니다. 1회 치료를 한 다음 사진을 찍었더니 위치가 좋아 보인다면 효과가 있었다고 말해도 되는 걸까요? 근육과 두개골의 생리기전상 1회 자극으로 좋아진 위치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안면비대칭은 턱관절과 상부경추 1, 2번의 상대적인 위치관계가 틀어지면서 시작되고 이 비틀림이 두개골을 연쇄적으로 틀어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제대로 치료를 하려면 이러한 불균형을 근본적으로 개선하는 편차 치료가 필요합니다. 좌우 턱관절의 편차를 찾아서 10번, 20번 수정 과정을 거치면서 자연스럽게 고유감각 수용기가 기능해 바른 위치로 자리 잡도록 해야 합니다. 이 과정이 빠진 상태로 교정되면 원래 위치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일시적으로 좋아지더라도 경추에 대해서 레벨과 균형을 맞추려는 턱관절의 성격상 틀어진 턱관절에서 보내는 부정적인 자극이 cranial 리듬에 영향을 주게 되고 뇌 척수의 흐름에도 문제를 일으켜 또다시 두개골은 비틀어집니다. 치료를 멈추면 일정 시간 지나면 다시 틀어지기 때문에 계속 치료하지 않은 한은 안면비대칭은 진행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진동으로 근육을 풀어주는 기계나 손의 압력을 이용해 안면 두개골을 누르고 문지르는 강한 자극을 주는 치료는 하지 않습니다. 두개 안면골의 경우 매우 미세한 움직임으로도 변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강한 힘이 주어지는 두개골 교정은 jamming이 된 봉합을 자연스럽게 풀어주기보다 오히려 악화시키는 방향으로 자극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로는 무엇보다 저희 병원의 특성상 제 환자분들은 여드름 피부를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강한 자극을 주는 방식으로 치료를 하면 피부 연부 조직에 가해지는 힘 때문에 얼굴이 심하게 붉어집니다. 여드름은 압력에 의해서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세안할 때 얼굴이 붉어지지 않도록 압력을 줄이는 것이 좋고, 물리적인 압력은 최대한 줄여서 여드름 치료를 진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드름 피부나 약한 피부를 가진 사람들의 경우 피부를 문지르고 누르는 강한 물리적 압력을 주는 방식은 득보다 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안면뼈가 교정돼요? 라고 묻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문지르거나 강한 압력을 주지 않아도 얼마든지 안면비대칭은 좋아질 수 있습니다. 호흡에 따라 두개 안면골이 운동성이 생기는 방향으로 교정하게 되면 작은 자극만으로도 충분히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침치료를 통해 풀어진 근육 상태를 만든 후 능동적인 운동 자극을 통해 관절의 가동 범위를 늘리고 틀어진 턱을 바로잡아 위치를 정렬할 수 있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바른 얼굴을 찾아 건강을 드리는 얼핏닥터 신정민 원장이었습니다.